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어, 함수님께 구매한 게 와서 이렇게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이건 제가 트위터에서 구매했고, 그 부선배, 가완님 도안 부선배 그거를 구매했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고, 엽서고 한 세트 있으면은 제가 뭐 쓰고 싶을 때 맘 편히 못 쓸 것 같아서 두 세트를 구매했고요. 일단은 어, 주소가 보였나요? 이거 편집하면서 가려야 되고, 이렇게 먹-, 먹을 걸 보내줬고, 일단 이거는 어기너를 다 보내준, 이게 교환하기로 했는데 그때 못 보내줘가지고 보내준 건지 아닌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도 교환하기로 했다가 그때 누락돼가지고 보내준 것 같은데, 제가 기억 여섯 세트가 아니었거든요. 이거보다 더 저, 이걸 왜 이렇게 많이 보내줬는지 모르겠는데 다 마시멜로우즈 재질로 알고 있는데 되게 예뻐요. 진짜 어기너 소장각이에요. 저도 어기너 우도 맡기고 싶고, 이렇게 누락 제 비치네요. 비친 부분 제가 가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어기너 진짜 너무 예뻐요. 민규 진짜 딱 그 뭐지 유광보다는 확실히 느낌이 예쁜 것 같아. 요거는 그때 뭐지 랑데뷰? 이것만 랑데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그 랑데뷰랑 이게 세트수 장수 차이도 좀 나고 진짜 너무 예뻐요. 제가 자꾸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색감이 이게 되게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일단 어기너 보내준 거 너무 잘 받았고, 어기너만 찍었는데 벌써 이 분이 넘었네요. 제가 부, 부선배 이거 두 세트 구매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크네요. 어, 뒤에도 뭐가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일단 하나만 뜯어볼게요. 제가 저번에도 교환해서 쿠폰이 있는데 지금 이것까지 하면 쿠폰 총 세 개가 생기는 거네요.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엽서랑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트에 기억은 안 나는데 천오백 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요 증명서 진짜 되게 조그맣네요. 귀엽네요. 자꾸 제가 카메라를 치는데 이건 그리고 덤으로 넣어준 것 같고, 승관이 어기너 마시멜로 재질이고 에즈 마멜이 되게 얇은데 그래도 예쁜 것 같아. 너무 되게, 그리고 그립 뭐지 느낌도 괜찮은 것 같고, 그 포토카드 아트지보다는 확실히 좀 뭔가 재질이 고급지다 할까? 그런 느낌이 있고, 이건 명함. 자꾸 카메라를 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그 구 대 십삼? 그거보다 뭔가 옆으로 넓은 것 같아요. 이런 도안이고 가완님 도안이고 마시멜로 재질입니다. 이렇게 함수님과 교환한, 아, 구매한 거랑 이건 아마 교환인 것 같고요. 이렇게 함수님께 받은 물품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오늘 아마 제가 이제 발주한 게 왔어요. 그래서 그것도 후기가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럼 오늘, 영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